통일 트랙터 품앗이라고 아십니까? 시민 성금으로 북한에 트랙터를 보내 민간 교류와 협력의 장을 마련하자는 건데요. 지역 시군 단위에서는 처음으로 전남 순천에서 운동본부가 결성돼 사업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박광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심 복판에 나타난 60마력급 대형 트랙터 주변에서 환호가 터져나옵니다. 국민들의 성금으로 북한에 농기계를 보내 남북 민간협력의 첫 장을 만들자는 시민운동, 이른바 통일 트렉터 품앗이의 첫 결실입니다.
자, 통일 트랙터 만세! 자, 평화 통일 만세!
통일 트랙터는 전국 농민회 총연맹이 북한의 농업근로자 동맹과 의기투합해 민간 차원의 첫 남북 교류 협력 사업 모델로 지난달 초 구체화됐습니다. 농기계가 부족한 북한에 트랙터 100대를 보내 제2의 솟대 방북을 실현하자는 취지입니다. 기초지자체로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결성된 순천운동본부에는 농업인 단체는 물론 40여 시민단체가 함께해 남북 민간협력 사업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반영했습니다.
사람이 오가고 물자와 정보가 오가는 전면 교류의 시대를 통일 트랙터로 열어나갈 것이다.
실제 군사비가 줄어들어야만이 그걸로 인해서 민생 복지가 확대가 되고 또 복지 예산이 증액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통일운동, 평화운동은 우리 실생활 바꿀 수 있는 그런 운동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역운동본부는 이곳 순천에서만 2대 이상의 트랙터를 확보해 다음 달 전국적인 트랙터 북송 행렬에 동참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박광수입니다.